네, 2018년 11월 1일 목요일 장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시장은, 오늘은 좀 길게 얘기하지 않겠습니다. 오늘 시장은 그냥 개인들 방심하게 만들도록 오전에 놔둔 하루였습니다. 그냥 짧게 개인들은 이것도 뒤통수 맞을 겁니다. 개인들 지금 몇 천억씩 들어오고 있잖아요. 이틀 동안 방심을 하고 있어요. 개구리 올챙이적 생각 못한다라는 말이 뭐 이게 어울릴지는 모르겠어요. 안 어울리는구나. <laughs> 그렇죠. 약간 폭락장 때의 생각을 잠시 망각을 한 것 같아요. 폭락장 때 난 이렇게 100에서 10까지 떨어졌는데 10에서 15, 10에서 20 준다고 지금 다 가진 것 마냥 개인들이 다 달려들었습니다. 흥분 상태로. 그거를 기관들이 노리고 거기다 대고 자금, 그동안 썼던 자금을, 현금을 확보해 나가고 있습니다. 외국인들이야 저점 매수 충분히 들어올 때가 된 거고요. 코스피든 코스닥이든. 어제 신호가 있었잖아요. 저기 삼성전자 종가에 들어온 거 외국인들. 그리고 오늘 뭐 셀트리온이나 셀트리온 헬스케어로 오늘 지수가 조금 움직일 수 있다고 미리 말씀을 드렸는데, 역시나 어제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8% 빠진 상황에서 오늘은 뭐 6%대 반등도 나오고 난리를 쳤죠. 자사주 매입을 한다고 하면서. 그러면서 시장을 교란했어요. 어제랑 다르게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움직임이 좀 더 명확하게 보인 하루였습니다. 어제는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많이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시장이 어느 일직선 상에서 계속 방어를 해주는 모습이 있었고, 이거는 셀트리온 헬스케어가 8% 내려간 만큼 다른 종목들이 수백 종목이 골고루 반등을 다 일으켰기 때문에 방어를 해준 거고, 오늘 같은 경우는 셀트리온 헬스케어의 반등이 이제는 어제와 다르게 눈에 띈 거죠. 그럼에도 불구하고 종목들은 반등하는 종목들이 꽤 많이 나오긴 했습니다. 그러나 어제와는 확실히 개인들의 영향력이 어제와는 좀 달랐어요. 그러니까 오늘은 그냥 개인들이 다 속고 있는 겁니다. 지금 뭐 다 이제는 더 이상 최저점이 나오지 않는 것 마냥 흥분 상태로 다 달려들고 마는 겁니다. 이거 결코 쉽게 얘네들한테 수익을 주지 않습니다. 이 주식시장이 개인들이 저점에서 사가지고 고점에서 파는 것을 허락하지 않아요. 절대로 허락하지 않습니다. 오히려 올라간다면 빠르게 더 팔게 만듭니다. 그러니까 저점에서 샀더라도 그냥 저점에서 팔게 만드는 정도밖에 안 돼요. 앞으로 펼쳐질 그 강한 시장, 반등 시장에서는 개인들을 떼놓고 가려고만 할 겁니다.
그렇기 때문에 지금 너무나 편하게 저점 매수를 할 수 있게 만들어줬어요. 어제 5천억, 오늘 코스피 코스닥 합치면 얼마예요? 2,300억. 너무나 편안하게 저점 매수를 허락했기 때문에 다음 주가 결정적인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계속 말씀드리는 겁니다. 시장 반등이 뭐 이번 이렇게 하도 많이 엄청 내려왔잖아요. 많이 뭐 10년 만에 이렇게 내려왔기 때문에 사실 다 당연히 반등이 나와줘야 되는 거예요. 당연히 모든 종목들이 당연히 어느 정도 오버해서 내려온 수준은 회복을 하는 게 당연하죠. 올라가는 게 정상이라는 겁니다, 지금. 당연히 올라가는 게 정상이라는 거예요. 근데 너무나 편안하게 개인들이 접근하도록 놔뒀어요. 거기다 기술적으로 이 두 날을 합쳐볼까요? 이 두 날을 합쳐보면 뭐가 돼요? 이거 되겠죠? 시초가가 이렇게 되겠죠? 자, 이 상황에서 개인들이 살려는 가격과 기관들이 팔려는 그 힘이 겹치면서 이렇게 만들어진 거잖아요. 오늘 기관 매도가 있었으니까. 기관들이 그동안 엄청나게 많이 샀잖아요. 여기서 여기 내려오는 동안 금융투자에서 금투에서 사고, 물론 금투에서 샀지만 투신은 팔고 투신은 여기서 샀어요. 오늘은 안 샀죠. 오늘 수급은 아마 오늘은 아까 전에 잠깐 체크했을 때 오늘 별로 안 샀죠. 투신 팔았잖아요. 투신은 자기 방어가 상당히 강합니다. 불안하면 팔아요. 공격할 땐 확실하게 공격해요. 오늘 불안감을 느껴서 물량을 빼기 시작했습니다. 개인들이 너무나 편안하게 이 위치에서 사줬기 때문에 뭐 내일 당장 뭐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는 아니에요. 내일 당장 다시 한번 눌린다는 얘기는 아닙니다. 며칠간에 걸쳐서 나올 수가 있어요. 조금 더 올라갔다가 올 수도 있고, 며칠간에 걸쳐서 천천히 조금 더 올라갔다가 내려올 수도 있고, 월요일, 화요일, 그 다음에 선거일에 한 번 더 출렁일 수도 있어요. 아니 뭐 이렇게 안 되더라도 양음양으로 계속 주더라도 하여튼 편안하지는 않을 거라는 얘기입니다. 만약에 이렇게 올려주더라도 당연히 이렇게 올려주는 게 낫겠죠. 왜냐면 그래야 내릴 폭이 좀 더 작아질 테니까. 편안하게 주지는 않을 거라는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. 설령 그렇게 안 되더라도 지금은 우리가 그렇게 지금 이 공포 장세를 다 봤는데 지금 요거 올라간다고 이게 뭐 다 회복이 돼요? 어차피 회복하기 어려워요. 요거 올라간다고 이 과정이 다 회복이 되나요? 안 돼요. 어차피 지금 여기서 사나 이거 한 번 더 보고 여기서 사나 차이 없어요. 똑같아요. 장기적으로는 똑같습니다. 그런데 어떻게 될지 불확실한 상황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기다려 보시라는 거예요. 지금 왜냐면 어차피 기본적으로 주식만 있는 상태가 많잖아요. 지금 현금 별로 없어요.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이 현금이 별로 많지가 않아요. 주식만 많은 상태에 이거 거의 다 그래요. 전국적으로. 그러나 설령 현금이 있거나 현금을 추가 투입한 경우, 외부에서 추가 투입한 경우에 현금이 있더라도 그걸 지키시라는 겁니다. 하더라도 1박 2일 내 청산, 3일 내 청산을 하세요. 일단 내일까지는, 월요일까지는 청산을 해두세요. 이거 나오고 쌍바닥 잡히고 가면 기회 얼마든지 나와요. 이거 나오고 쌍바닥 잡혀서 본격적으로 불확실성 해소되는 딱 일정들 딱딱 맞게 하면요, 얼마든지 기회가 또 생길 수 있어요. 결정적인 타이밍이 지금이 아니라는 겁니다. 오늘이 결정적인 시기였으면요, 시장 아침에 3%까지 올라갔죠? 유지했어야 돼요. 3, 4% 유지했어야 돼요. 결코 유지하도록 냅두지 않잖아요. 시장 아침에 어제 종가 대비 3% 넘어섰어요. 3% 상승이 나왔어요. 그럼 개인들이 흥분해가지고 야, 시장 3% 상승이야. 4%, 5% 가겠다. 다 붙는 거예요. 여기서 놓치면 안 된다. 갑자기 뭐 돈 빌려가지고 여기서 사가지고 막 난리를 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당연히 꺾어버리죠. 개인들이 돈을 구해서 주식을 사는데 누가 수익을 줘요? 거기다가. 단타 정도는 할 수 있습니다. 당일 강한 것들 단타 정도. 그러나 하루 이틀 사이, 길게는 2, 3일 사이에 청산을 해서 11월 7일, 6일, 5, 6, 7 사이에는 현금으로 어느 정도 대비를 할 수 있도록 준비만 해주시면 돼요. 지금 오늘까지 안 팔았어도 좋아요. 내일 조금, 월요일 조금, 딱 요것만 해주시면 됩니다. 그게 어차피 거기까지는 어제보다 올라온 상황이었고, 계좌 잔고들이, 주식들이 반등하게 어제보다 나은 상황, 엊그제보다 더 나은 상황이잖아요. 내일 조금 더 나은 종목이 있다면 그거 일단 커트를 해서 숨 돌리실 현금 마련, 일부 조금 10%만 돼도 돼요. 5% 비중만 돼도 돼요. 11월 5, 6, 7에 결정적일 때 그거 쓸 수 있을 정도만 마련하면 됩니다. 그러면 어차피 다 현금화하지 못한 것도 말씀드린 대로 최저점 찍힌 것 대비 30에서 70%는 다 찍고 올라올 수 있어요.
다 30에서 70%는 한 번씩은 찍어줄 수 있습니다. 벌써 30%까지는 찍었어요. 찍어줄 수 있어요. 저점 대비. 그러니까 그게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잡아서 뭐 일부 밀렸다가 오든 아니면 그냥 가든 모든 종목, 대부분의 종목은 이 구간이 나올 테니까 이 구간 나오는 상황 봐서 정돈하시면 됩니다. 이번에 11월 초 둘째 주 놓치면 안 돼요. 2주차 시장 경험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. 시장 도망가시면 안 돼요. 폭락장이 10년 만에 나왔어요. 이거 경험하고 계셔야 됩니다. 그래야 주식을 뭐 그냥 잠깐 하다 말 거 아니시면, 제가 봤을 때 주식 세력주 건드려 보신 분들은 앞으로 10년 뒤에도 하고 계실 겁니다. 앞으로 30년 뒤에도 주식하고 계실 거예요. 그게 간접적이든 직접적이든 단타를 하든 중기 투자를 하든 못 빠져나옵니다. 못 빠져나와요. 잃은 돈 있으신 분은 잃은 돈 복구해야 되고, 버셨던 적이 있으셨던 분은 더 벌려고 할 거고, 욕심이 납니다. 욕심이 나요. 인간이, 사람은 욕심이 나요. 그러니까 대다수, 저는 이거 100명 중에 95명은 이 욕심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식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주식 아직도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이 100에 9, 100에 5이 되겠지만 이들마저도 한 번 경험하면 여기에 포함될 겁니다. 절대 이 욕심의 굴레에서 벗어나기 어려울 거예요. 자, 그렇다면 이걸 인정을 하란 말이에요. 저는 이거 욕심내지 말고 주식 어렵고 힘드니까 하지 말라는 소리 안 합니다. 다 벌 수 있어요. 때가 되면. 올해가 어려웠을 뿐이에요. 올해도 벌 수 있는 환경 초반부터, 올 초부터 아니면은 작년부터 했으면요, 올해 초반까지 쌓아놓은 게 있어요. 최소 뭐 저 같은 경우는 계속 오랫동안 당연히 했는 거 했지만 최근에 하신 분도 최소 2017년부터 했으면요, 이미 계좌 쌓아놓고 2018년에 흐물흐물 되다가 지금 좀 밀려도 버틸 힘이 당연히 있어요. 계좌 잔고가 이런 식으로 갈 수 있습니다. 있어요. 버틸 힘이. 여기서 처음 하신 분, 여기서 처음 하신 분이 문제인 거예요. 그러나 어찌됐든 이 주식을 입문하시고 하시게 된 이상 저는 쉽게 못 빠져나간다고 생각을 합니다. 이 세력주의 맛을 보신 분들은 세력주의 급등하고 폭등하고 폭발하고 이 맛을 한 번이라도 경험하고 수익 쌓는 속도, 수익금 딱 이런 거 보신 분들은 절대 저는 못 빠져나간다고 생각해요. 그러니까 이왕 못 빠져나갈 거 뭐 하라는 거예요?
이왕 못 빠져나갈 거 인정하고 폭락장이 오든 폭등장이 오든, 폭등장도 와요. 폭락장이 있으면 폭등장도 옵니다. 2015년 폭등장, 2017년 말 폭등장 옵니다. 17년 말 18년 초 폭등장이 오든 시장의 역사 속에서 경험을 하시라는 겁니다. 경험을 하셔야 됩니다. 이 경험이 반드시 자산이 됩니다. 반드시 자산이 됩니다. 그게 안 좋은 경험이든 좋은 경험이든 상관없어요. 그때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지금 주식의 흐름을 보면서 심리는 어땠고 어떤 생각을 하면서 그 시장을 겪어왔는가. 내가 이때 어떤 감정을 느꼈고 폭포수처럼 쫙 떨어지는데 이때 무슨 감정을 느꼈고, 아니 반대로 갑자기 가다가 빡 급등 나오고 상한가 가는데 어떤 감정을 느꼈고, 지금 시장 폭락장에서 어떤 생각을 했고, 아 그만둘까? 이런 생각도 했을 거며, 아니면 지금 있는 돈 구해가지고 저점에서 붙어봐야겠다, 그냥 들이받아야겠다 이런 생각도 했을 거고, 야 너무 힘들다 진짜 이거 말도 안 된다, 미친 것 같다 시장, 외국인들 미쳤고, 트럼프 미쳤고, 문 대통령 원망스럽고 뭐 아무것도 안 해주고, 별의별 생각 다 할 거 아니에요. 그게 맞든 틀리든. 그런 심리와 생각을 기억하시고 경험을 하셔야 나중에 주기예요. 항상, 항상 주기입니다. 이게 또 와요. 폭등장 폭락장 또 옵니다. 계속 와요. 시장은 계속 반복돼요. 반복. 어떤 경제 논리죠. 이게 계속 흐름이 반복돼요. 주기별로. 그러면은 다음번에 이와 같은 비슷한 흐름이 펼쳐졌을 때 내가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더 생기겠죠. 10년 단위 아니면 2년 단위의 작은 하락 파동, 그것도 작은 급락 파동이 굉장히 커요. 그런 파동, 또 반등장, 여러 개를 거쳐보면 그때 내가 어떤 종목으로 딱 해야 강한지, 아니면 천천히 봤다가 반등하는 쌍바닥 구간에서 내가 뭘 해야 되는지 다 경험을 통해 아시게 될 겁니다. <coughs> 그러나 단순히 경험만 한다고 모든 거를 다 예측하고 할 수는 없어요. 자, 이번 폭락장 예측 범위 다 넘어섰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경험을 쌓았다고 10년 전에 경험했고 5년 전에 경험했고 하더라도 이게 다가 아니에요. 당연히 경험대로 할 수는 없어요. 그러면 당연히 지나간 차트 보고 똑같이 따라하면 되는 겁니다. 절대 안 돼요. 그러나 이 경험을 통해 한 생각들, 사고, 이성적인 생각들, 왜 그렇게 그런 움직임들이 있었고 이때 금융시장은 어땠으며, 환경, 그때 환경, 옛날에 뭐 북한이 미사일 쏴서 떨어졌다면 아 그때 미사일 때문에 그랬던 환경, 여러 가지를 계속 기억을 하고 경험을 한 그 내용들을 축적해서 자산을 만드셔야 됩니다. 분명히 반드시 반드시 자산이 돼서 돌아옵니다. 반드시 돌아올 거예요. 나중에 10년에서 30년 뒤. 저도 올해 수십 년 한 건 아니지만, 저는 그래도 주식을 하는 동안만큼은 굉장히 생각하는 그 사고의 과정을 많이 겪었어요. 어떤 뭐가 됐든 간에, 어떤 시장이든 간에, 아니면 세력 팀에서 있었던 간에, 뭐든 할 때 원리에 대해서 이해를 하고 생각을 항상 했어요. 그래서 호가창이 이렇게 돌아가면 얘네들이 무슨 생각을 갖고, 어쨌든 누군가는 클릭을 해서 만드는 거잖아요. 누군가는 클릭을 하고 행동을 한 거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거래량이 생기고 호가창이 돌리고 하는 겁니다. 이걸 왜 그랬을까? 그들의 입장이 돼서 항상 생각을 하면요, 과거보다 더 <coughs> 나은 상황들을 만들어갈 수 있을 겁니다. <coughs> 지금 굉장히 어려운 장을 거쳐오고 있는 거예요. 10년 만에. 아니 10년 만에 어려운 장이면 솔직히 20년 경험하신 분들도 <coughs> 두 번 했을 거 아니에요. 두 번. 두 번째 보는 걸 거 아니에요. 30년 경험하신 분들도 기껏해야 세네 번 볼 거 아니에요. 얼마 보지 못한 거예요, 다들. 그러니까 다 같이 보면서 배워가는 입장으로 같이 생각 좀 하고, 이렇게 마감 때 말씀드리는 내용들, 시장 분석하는 내용들 다 정답 아니에요. 다 저도 과거에 계속 생각했던 것들이 따지고 보니까 맞더라 라고 생각하는 것들을 계속 분석해서 말씀드리는 겁니다. 왜 지금의 시장에선 240 분봉선을 봐야 되고, 또 왜 480선을 켜놓고 두껍게 켜놓고 다른 것들을 켜놓고 하는지 다 경험적 측면으로, 아, 보니까 최근 트렌드는 이게 맞다더라. 아니면 시장에 어떤 이런 게 뜨면 이렇게 해야 되고 이런 게 뜨면 이렇게 해야 되고 이런 것들은 다 학습 효과잖아요. 근데 그 학습 효과는 그냥 생기는 게 아니라 단순히 경험만 해서 생기는 게 아니라 계속 그 상황을 생각해 봤을 때 대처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런 것들을 계속 쌓아 놓으시면요, 지금 힘들더라도, 지금 힘든 시기 당연히 10년 만에 나온 거니까 누구나 다 힘든 시기예요. 주식하는 사람들은. 그렇다고 하더라도 어제 접근하지 않은 사람 말고는 다 힘든 시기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 이겨내시면 분명히 큰 자산이 돼서 뼈와 살이 돼서 돌아올 겁니다. 자, 그렇게 하시고 일단 기본적으로 오늘은 시장이 페이크예요. 오늘 시장은 눈속임입니다. 이거 개인들한테 그렇게 쉽게 호락호락하게 주지 않아요. 설령 또 아침처럼 또 강하게 또 보여줄 수 있어요. 와, 날라간다. 이거 안 잡으면 안 되겠네 라고 또 꼬실 수 있어요. 그러나 차분히 생각해서 다음 주를 좀 생각해보고 그 다음 또 다음 달 아니면 또 내년 생각해가지고 차분히 흐름 만들어가면 될 겁니다. 욕심 부리지 마시고 한 단계 한 단계씩 차분히 하나씩 만들어가면 어느새 다 올라오고 또 크게 달릴 수 있는 때가 올 겁니다. 자, 오늘 수급은 뭐 볼 것도 없어요. 그냥 개인들만 매수했고 외국인 잠깐 들어왔다, 뭐 이 정도입니다. 다른 거 별거 없습니다. 미국 시장이 시원하게 올라온 것도 아니기 때문에 오늘 또 봐야 될 거예요. 오늘 미국 시장이 선물은 지금 약보합 아직 몰라요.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어설펐어요. 양봉이긴 했지만 윗꼬리 달고 어설펐습니다. 이거 음봉으로 또 내릴 수 있어요. 상황 봐서 아직 추세 돌파 못했습니다. 그러니까 음봉 또 돌리면 또 다음 주에 또 절회 기회 또 노려보시고 할 테니까. 자, 이 정도로 오늘 마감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